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자, 넵튠 건조도 했겠다. 이제 한정 건조를 해봅시다. 자, 빅토리어스가 드디어 나왔군요. 지금 셰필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깨다가 얻었어요. 가자! 내 목표는 오로지 빅토리어스다. 금을 주세요. 회색이 흔했다. 파란색 딱 가다가 이제 딱 금 딱 딱 들어 딱 하오네. 음. 아, 괜찮아요. 처음은 그럴 수 있어요. 뭐야, 왜 한 개밖에 안 됐어? 열 개. 짠. 가자, 열 개. 금. 금 딱. 금. 금 딱 주세요. 어, 이거 쎄한데. 어. 오, 예. 역시 운이 나쁘지 않군. 매치리스랑 자메이카? 이름 보소. 그래, 한 번만 더 갑시다. 가자. 금딱 나왔으니까 아무튼 성공입니다. 유니콘? 유니? 유니콘? 어, 매치리스 오케이. 아마 저거 자메이카 얻었을 거예요. 제 기억에 저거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메이카가 있을 건데 셰, 셰필드랑 셰필드 일단 있고요. 자메이카가 파란색인가 아닌가? 아, 있네요. 자메 있어요. 전에 얻었었네요. 자, 그럼 일단 클리어입니다. 어, 좋아. 완벽해. 이제 다음 연구만 열심히 하면 되겠군요. 이부키.
Every time that my mind slip, I just see my past life. Having dreams in a dream, I wonder why I carried on with the things that made you lose your mind.